안녕하십니까. 보험저널 최덕사입니다. 어제 단독 기사입니다. 자, 단기납 종신 4월부터 변경이 됩니다. 10년째 환급률을 저희가 조사를 좀 해보니 5년 납은 124.7%, 7년 납은 124.5%가 최고 환급률로 조사가 됐습니다. 혹 나올지 몰랐던 124.9%는 환급률이 아직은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자, 4월부터 적용되는 단기납 종신보험 환급률이 모두 금융당국 권고치 125% 미만으로 확인됐습니다. 3월보다 환급률을 높인 생보사는 한 곳도 없습니다. 27일 생보업계에 따르면 생보사 단기납 종신보험 10년 시점 환급률 최고치는 5년 납이 124.7%, 7년 납은 124.5%로 조사가 됐습니다. 5년 납, 7년 납 평균치는 122.4, 122.9%로 분석됐습니다. 혹시나 하고 기대를 모았던 환급률 124.9% 상품은 없었다. 4월 이후 단기납 5년 납 시점 환급률은 DGB, 자, 회사별로 보면 DGB생명이 124.7%, 푸본현대 집중형 상품이 있나 봅니다. 124.3%, 농협생명이 올해 들어와서 환급률이 높습니다. 투스텝은 두 단계로 보험료를 내는 상품으로 123.7%로 나타났습니다. 현재 7년 납 10년 시점 환급률은 DGB생명, 푸본현대생명 집중형, ABL생명 3개사가 124.5%로 나타났습니다. 자, 순위를 이렇게 보면 5년 납 순위는 1위가 DGB생명 114.2, 7, 푸본현대 집중형이 124.3, 2등, 3등은 KDB생명 123.6%입니다. 여기서 뿔지는 봅시다. 신한, 삼성생명이 122.0%가 되겠습니다. 신한과 삼성은 공격적으로 않겠다는 의도로 보이고, 한화는 122.4% 8위를 랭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7년 납, 이제 5년 납은 공격적으로 안 해도 7년 납을 판매하고자 하는 회사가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7년 납은 1등 DGB, 푸본현대, 그 다음에 ABL생명, 3개사가 124.5% 동률 1위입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처브라이프, 체감형이 있나 봐요. 체증형 맞는데 5위 124.2%, 그리고 124%대가 한화생명, 동양생명이 124.1, 124.0, 6, 7입니다. 시책비를 또 좀 더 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환급률이 조금 낮고, 자, 123%대 회사들이 이제 그 다음 농협, DB, NH농협, 이제 상품별로 투스텝 마이초이스 좀 달라졌죠. 약간씩 이렇게 있고, 122%대가 한화, 교보, 신한, 전체적으로 있습니다. 가장 낮은 데는 메트라이프 생명 121점 18위, 16위, 18위는 단기납 중심을 열심히 안 팔겠다는 의사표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